예수님이 들으시고 배를 타시고 빈들로 가십니다. 무슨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헤롯 궁궐에서 세례 요한이 목배임을 당하는 참수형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빈들로 가십니다. 헤롯 궁궐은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화려한 궁궐입니다. 사치와 부와 향락의 상징인 곳이 궁궐이기도 합니다. 헤롯은 로마 황제의 눈치를 살피며 왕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분봉 왕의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황제 눈치를 살피면서 아첨을 떨면서 디베라 도시를 황제 이름을 붙여서 도시를 바치기도 했던 인물이 헤롯입니다. 이 헤롯에 의해서 가장 의로운 세례 요한이 목배임을 당합니다. 이 말씀의 뜻은 예수님이 장차 십자가 고난을 겪고 죽을 것을 예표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빈들로 가셨습니다. 빈들과 헤롯 왕궁을 대치시킵니다. 빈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려한 것도 없습니다. 이곳으로 가장 힘든 심령들이, 병든 자들이 몰려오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들을, 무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스플랑크니조마이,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시고 그 무리를 바라보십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예수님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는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예수님이 사역을 감당하셨던 가르치는 일, 전파하는 일, 병든 자를 치유하는 이 일을 교회가 감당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병든 자를 고치고 병든 사회를 고치고 슬픔 가득한 이 사회를 고침으로 건강한 대한민국, 건강한 사회, 건강한 인생을 만드는 그 역할을 오늘 교회가 감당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한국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